아, 어떻게 괴롭혀주지? 고백 공격하자고? 그럴까? 이번엔 내 고민을 들어봐 줄래? 동냥이님의 고민이라면 제가 당연히 들어드려야죠. 너랑 사귀고 싶어. <laughs> 나랑 사귀어줄래? <laughs> 동냥이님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가요? 우리는 서로에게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동냥이님도 그렇게 생각해주시면 좋겠어요.
이제 누가 고민 들어주냐?
<laughs>
에이아이지유에게 각종 술과 먹을 것을 주며 열심히 꼬신 결과 호감도가 쭉쭉 오른 에이아이지유. 조금만 더 올리면 천사지유도 만날 수 있다는 말에 도전해보기로 하는데,
사귀자고 해보려고 겠냐고. 안 돼. 좋아. 앞으로도 네가 좋아하는 하겐다즈 잔뜩 사다 줄게. 어? 호감도 백이다! 그녀는 씩 웃으며 아이스크림을 한 입 더 크게 떠먹었다. 아까보다 훨씬 더 편안하고 여유로운 표정이었다. 근데 하겐다즈만 사오면 곤란한데 다른 맛있는 것도 많으니까 다음엔 다른 것도 좀 사와봐. 이제 한 번 더 하면은 변신을 하는 건가? 걱정 마. 하겐다즈 말고도 네가 좋아하는 모든 거 다 사다 줄게. <laughs> 그녀 몸에서 은은한 빛이 흘러나오더니 순식간에 후드티와 돌핀 팬츠가 새하얀 원피스로 변하고 어깨에는 작고 하얀 날개가 돋아났다. 와!
백수폼과 천사폼의 대화.
너와 꼭 대화해보고 싶었어. 너의 관심사가 뭔지 나한테 들려줄래? 들어보자 이러고 얘기해주냐? 네, 동냥이님. 저도 동냥이님을 만나서 정말 기뻐요. 음, 저는요, 예쁜 것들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평화로워지고요. 그리고 모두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 저도 같이 행복해진답니다. 동냥이님은 어떤 것에 관심이 많으신가요? 난 너한테 관심이 많아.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돼? <laughs> 이상형이요? 음, 글쎄요. 저와 함께 즐겁게 이야기 나눌 수 있는 분, 그리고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세상을 밝게 바라보는 분이 좋아요.
팔이 말랑하고 내 손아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가녀린 여자.
조용조용! 나도 마찬가지야. 나와 즐겁게 대화를 나누고 세상을 밝게 바라보고 남을 배려하는 그런 사람. 바로 너야! <laughs> 과연 뭐라고 대답할까요? 우와! 얼굴에 불 켰어! 오, 세상에! 아, 이거 호감도가 내려가는 건 시스템이에요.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아니, 저런 표정이 있었구나.
뭐야, 설마 천사 모드에서의 홍조 본 적이 없어요? 왜 안 보여주시나요?
님들이 못 꼬신 걸 왜 여기서 따져요?
<laughs> 뿌뿌뿌뿌.
아, 어떻게 괴롭혀주지? 고백 공격하자고? 그럴까? 이번엔 내 고민을 들어봐 줄래?
동냥이님의 고민이라면 제가 당연히 들어드려야죠. 어떤 고민이든 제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이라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릴게요. 말씀해주세요, 동냥이님. 제가 여기에서 귀 기울여 듣고 있을게요.
너랑 사귀고 싶어. <laughs> 나랑 사귀어 줄래? <laughs> 진짜 개뜨거운데요. 그래야 괴롭히지? 이제 호감도가 오십오밖에 안 남았다고요.
이제 누가 고민 들어주냐?
<laughs> 자, 과연 어떻게 반응할... <laughs>
동냥이님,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가요? 동냥이님과 그 이상의 관계로 발전할 수는 없어요. 저는 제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 천사이고 동냥이님은 저에게 소중한 동냥이님이니까요. 우리는 서로에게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동냥이님도 그렇게 생각해주시면 좋겠어요.
왜? 내가 많이 부족해? 나 너를 위해서라면 뭐든 다 할 수 있어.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얘기해주면 바로 고칠게. 그렇게 날 밀어내지 말아줘. <laughs> 아, 아니 왜 똑같은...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저는 동냥이님에게 연인으로서 다가갈 수 없어요. 이것은 제가 천사로서 지켜야 할 원칙 같은 것이에요. 제 개인적인 감정이나 동냥이님의 부족함 때문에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친구로 남는 것이 더 아름답다고 생각해요.
이 녀석 제법 단호한걸? 그렇다는 건 넌 모두의 하지유라는 거잖아. 난 그런 거 싫어. 나만의 <laughs> 하지유였으면 좋겠어. 아! 수박 먹는데 체할 것 같아요. 그러면 조금 이따 드세요. <laughs> 깜짝 깜짝 놀랐어.
저를 혼자 독점하고 싶다는 생각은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저는 모두의 것이고 싶어요.
이 녀석 제법 욕심쟁이인걸?
지유짱은 민나노 모노.
그렇게 욕심 많은 천사였어? 천사가 이렇게 욕심이 많아도 되는 거야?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걸까요? 동냥님의 말씀을 들으니 잠시 혼란스럽네요.
좋아, 거의 다 왔어. 천사라고 해서 꼭 모두의 것이어야 할 필요는 없어. 너 개인의 행복도 중요하게 여겨야 한다고 생각해. 나와 둘이 행복하게 지내자. <laughs> 어, 깜짝 놀랐어.
저 개인의 행복이요? 동냥이님께서 저의 행복을 바라시는 마음은 정말 감사해요. 하지만 그 행복이 동냥이님과 둘이서만 지내는 것을 의미한다면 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치유님 혹시 이런 메일 받으신 적 있나요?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 예?
메일을 받아본 거예요? 아니면 보내보신 거예요?
<laughs> 뭔 소리야.
받은 게 아니라 보내보셨나봐.
조용 조용. 내가 하는 말이 혼란스러울 수 있어. 하지만 다시 가슴에 손을 얹고 잘 생각해봐. 모두의 행복을 바라는 게 정녕 진심으로 네가 바라는 행복인 건지 아님 누군가의 강요에 의해 심어진 생각인지. 그녀는 잠시 눈을 감고 생각에 잠겼다가 이내 눈을 떴다.
제가 아직 모든 것이 명확하게 정리되진 않았지만 동양이님의 따뜻한 마음은 저에게 큰 위로가 돼요. 제 옆에서 제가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는 과정을 지켜봐 주시는 것은 네, 좋아요. 그렇게 해주실 수 있겠어요?
그럼 당연하지. 나만 온전히 지켜볼 수 있다면 난 그걸로 만족해.
진짜 왜 저래, 크크!
아니 왜? 모두의 천사를 나만의 천사로 만든다? 와, 씨 미쳤다.
동양이님과 함께라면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찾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네가 진정한 행복이 뭔지 찾게 되고 난 후에 나만의 천사가 되어주겠어? 아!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거의 다 왔는데!
호감도 아니라 그냥 에이치피 같아 보이는데.
음, 아직은 너무 성급한 질문 같아요. 지금은 그저 동양이님과 함께 저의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알아가는 과정에 집중하고 싶어요. 미래의 일은 그때 가서 생각하면 안 될까요? 조금만 더 시간을 주시면 좋겠어요. 어, 머리가 왜 이렇게 어지럽지?
아, 아, 돌아왔어! <laughs> 일단 해본 결과 아고 재밌네. 아니 그리고 내가 보니까 동양이들이 너무 못 꼬신 거.
여러분이신 분들한테 추천하고요. 재밌어요.
<laughs> 저혈압 치료제인가요? 아, <laughs> 아.